오늘 물가자미 백사십 마리, 코다리 백 마리. 이제 요거를 한 코다리는 육, 한 오십, 최소한 오십에서 육십 시간 좀 말려야 되고, 그 물가자미는 내일 아침 정도면 냉동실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일 차로 말려서 오기 때문에 그 택배 가다가 혹시나 물이 나올까 싶어가 조금 더 말리는 건데, 그 물가자미는 내일 아침이면 냉동실에 넣어도 되겠습니다.
여섯 시 반인데 한만 오는 거.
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